안녕하세요. 조현우 TV야 공룡악당 조현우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그 형유고래 대모험 형유고래 대 어둠의 군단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순서는 아직 못 나온 예요.
빨리 와서
짜잔! 오징어 중에 마스터 초대왕 오징어예요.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앞모습은 이렇게 멋지고 눈은 큽니다. 크기가 나보다 큽니다. 이렇게 큽니다. 그러면 어떤 게 먹물주머니인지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에 안속에 먹물주머니는 없고 그냥 구멍만 있습니다. 이 구멍이 바로 그 슝슝하고 먹물 알이 내뿜는 곳입니다. 오징어가 사실 알이 나요. 손을 넣을 수 있고요. 크라켄처럼 싹! 싹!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